자, 영상 시작. 자, 이번에는 fellowship 모드라는 걸 한번 해볼 텐데, 참 귀찮은 모드일 텐데, 뭐 생야생은 할 게 없어서 그냥 fellowship으로 넘어오긴 했었는데, 차라리 fellowship이 더 나을 것 같아요. 할 건 fellowship이 더 많아서 차라리. 아유, 어, 월드 다 생성됐다. 이게 가끔가다 튕길 법도 한데 충분히 예, 제 컴퓨터가 그렇게 좋은 컴이 아니어가지고. 어, 들어왔다. 어, 왜 나오자마자. 어, 에이, 에이, 거참. 어, 나오자마자 저한테 이러지 말아요. 아, 저는 그냥 한 명의 그, 어, 고고학자예요. 아, 오, 어머나. 저 나오자마자 죽는 건 싫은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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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심해봐. 아, 한 명도 지금 겨우 때려잡았는데. 이거 두 명째 어떡해. 아, 이거 진짜 처음부터 이게 뭔, 어우. 아이, 왼수들아, 이런, 워이, 워이. 어우씨. 징하다, 진짜. 아이고. 랜서버 열기, 슬래시 G 게임, 그래? 게임룰 keep inventory true. 됐다. 이제 마음 놓고 다녀야 되겠는데, 일단 나무부터 캐야 되겠죠? 마크의 기본인. 어우, 처음부터 저게 뭔라니. 태어나자마자 칼이라도, 칼이랑 곡괭이라도 만들어서 저기를 털까요, 차라리? <laughs> 그냥 걸어서, 아니, 그냥 맨손으로도 잡을 정도면은 뭐 좀 충분히 털 수 있을 것 같도 한데. 어, 됐다. 오, 여기 신기한 거 많이 생겼다. 여기에서 아까 분명 저를 공격하던 애들이 나왔죠? 내 손으로 부서지나? 오, 오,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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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제가, 제가 잘못했어요. 제가 잘못했어요. 제발. 오, 사람 살려. 어, 어, 쟤 낑겼다. 어? 와, 이거, 와, 신기하다, 이거도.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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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에이, 나 나무꾼의 힘, 에이, 광, 광부의 힘을 맛보아라. 아차, 어. 아, 방금 장만한 거였는데. <laughs> 자, 이거를 이제 칼을 하나, 나무칼, 나무검. 일단 나무검이라도 맞춰야지 목숨은 연장하니까. 도끼까지 나무 세트라니.
흐짜. 어휴. 일단 이거 부수고, 어, 잡으러 한번 가볼까요? 아, 근데 잡기도 좀 애매한데, 쟤네가 너무 센데, 나보다 훨씬. 어떡하지? 아, 이게 되게 건물은 많네. 쓸데없이. 음... 그래도 일단 광질하러 들어는 가야 되겠는데, 먹을 것부터 챙겨야 되겠는데, 먹을 게 안 보이네. 안 돼. <laughs> 신이시여, 왜 저에게 이런 고난을 주시, 주신 겁니까? 방금 뭐 무슨 소리 들렸는데. 어? 야! 그래, 나는 광질보단 역시 모험이야. 어떻게 들어가지? 어, 들어가자, 그냥. 부수고. 뚝. 그래? 아, 일단 이거 부수고. 어! 어이구. 됐다. 칼을 들어야 되겠지, 아무래도? 그라지. 그래, 얘네 집일 줄 알았어. 안녕. 그래, 여기 체스트가 있어. 그라지. 아, 저거 철세트 여기서 맞출 수 있겠다. 아, 기분 좋다. 아, 역시. 그라지. 뭐하러 광질을 듭니까? 이런 모드에서. 아니, 모드팩에서. 아, 역시 모험이 짱이지. 어이구, 그럼 닫지 마라. 아, 기분 좋다. 야, 모루까지. 야, 너희 부자다. 뭐, 필요할 땐 들어가도, 들어가야 되겠지만, 그래도 일단 여기서 털 수 있는 만큼은 다 털고 가야 되겠죠. 차라리 내 집을 삼을까? 귀찮은데, 집 짓기도. 어? 철검? 아, 근데 이거 들면 좀 느려진다. 그게 좀 단점이네. 음, 사슬갑바 입으면 느려지네. 사슬갑바를 그냥 풀세트 입는 게 더 나을 것도 같은데. 어, 철검, 검사과. 챙길 거 되게 많네, 여기. 어, 좋다. 야, 여기 너무 좋다. 안녕. 어, 쟤네, 쟤네 막 애완동물로 막 크리퍼까지 키우네. 야, 되게 용감하다, 애들.
어, 어이구. 어, 또, 발견, 오오오, 야야야야야야. 아이고, 튕길필이다. 어머나. 안 돼. 아, 제발. 아, 아, 그럼 그렇지. 아이, 잠깐만. 자, 튕겼다가 다시 연결되어서 돌아왔습니다. 아, 진짜 내 컴퓨터가 그러면 그렇지. 어이, 야, 곡괭이까지 떨구고, 야, 완전 횡재했다. 아, 어, 쓸데없는 땅바닥 지금 일단 여기에 다 이런 건 넣어놔야 되겠죠? 이런 걸 일단 자리 차지니까 일단 먹을 거랑 이런 건 다 여기 넣어놓고, 어차피 다 여기 넣어놓지. 아, 됐다. 아, 일단 황금사과라도 먹어야 되겠다. 밖에가 밤이 아니네. 밤이 되면 자려고 했더니. 어, 밤 되면 여기서 하룻밤 자고 나가려고 했는데 밤이 아니네요. 에이, 진짜. 여기 보면 용암인데 왜 이렇게 어둡지? 여기? 등급 나오지 않아. 뭐라냐, 여기가. 아, 진짜 빨리. 이 거미가 죽었네. 불쌍한 거미. 어, 철로 만들면 되나요? 아니, 뭐 한 번에 다 집단 이동이냐? 누군지 불, 진짜 불쌍하다. 오, 이 투석기까지 있네. 이야, 진짜 대박이다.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고. 그래, 이런 것도 한번 만들어보자. 보자, 이것도 한번. 철검하고, 스티커. 얘 hand cannon launcher고. 근데 이거 어떻게 만들, 어떻게 만들어 도대체? 아, 이런 걸 이렇게 넣으면 되는구나. 보던 조합법이나 계속 봐야 되겠다. 음, 아, 여기서 또 보다 말았죠, 아마? 여기서 쓸만한 게 없나? 에이, 뭐야. 좀 평범하게 할 만한 거 없어? 평, 평범하게?
머슬도, 어, 뭔가 좀 깐진하고 쓸만한 거 없나요? 어, 모루. 그래, 모루 한번 만들어보자. 어, 그래, 좋은 생각이다. 이렇게 생겼나? 아, 여기 있다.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어, 여기다 놔두지 뭐. 아, 이거 부숴봐야 되겠다, 일단. 여기에서 이, 육. 여기서 쓸만한 거 만들 수가 없네. 음, 애들이 다 죽었나? 왜 이렇게 좀비 소리가 들리지? 에이, 에이. 아유, 그래도 처음부터 이런 걸 찾아서 다행이다. 어, 내 목숨을, 아, 내가 방치를 못한다는 것을 알고 나를 도와주려고 이렇게 만들어주신 거야. 아, 아, 일단 밥을 좀 만들게요. 아, 진짜 몬스터 진짜 싫다. 몬스터 진짜 이런 거 여기서 다 하는 건가 이제? 좀비가 어딨어? 아, 진짜. 잠깐만, 이렇게 두냐면, 아, 내구도, 아, 아까워라. 저거 difficulty peaceful 할 수, 아, 일단 잘 때만 하죠 그냥. 슬래시 difficulty, 그래? Difficulty가 안, 아, 맞아, 나 랜서버 안 열려있지 지금. 이렇게 되면은 슬래시 difficulty peaceful 됐다. 근데 혹시나, 아, 여기서 일단 자고 하룻밤 일어나고, 어, 뭐야 이거? 스톱. 오, 어, 그래, 툭툭 끊겼었냐? 어, 잠깐만요. 창 닫기. 아, 이거 뭐야? 갖다 버려. 씨발, 내 영상 찍을 때만 이렇게 하지 말아다오. 내 컴퓨터야. 어, 영상 찍을 때 내가 문제가 있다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슬래시 킬 한번 쳐볼까요? 아, 아직 인벤 세이브가 돼 있네요? 아, 계속 지속인가? 음, 아까도 육 분에서 튕겼는데 이번엔 십이 분이 다가왔는데 안 튕기고 있네? 아, 개무슨. 어, 뭐야, 이거, 뇌? 근데 뭐, 나, 나, 저, 저, 이거 뭐 사람 식인종으로 만드나? 저, 잠깐만, 내가 먹으면 안 되는데. 어, 어, 에, 뭐, 먹어도 되려나? 이거 어디 쓸 데가 있나?
어, 뇌낚싯대라는 걸 만들 수 있네. 어, 야, 혐오스럽다, 이거 진짜. 이거는, 어, 이거 뭐 있니? 어, 오, 먹을 거다, 먹을 거. 코코아도 저렇게 생겼네. 야, 먹을 거다, 먹을 거. 기분 좋다. 아, 이렇게 기분이 좋을 줄이야. 아, 먹을 거다, 먹을 거. 아, 근데 이거, 여기서 진짜 일단 나가는 봐야 되겠죠? 근데 블럭이 없네. 어, 설마 화장실에 있는 블럭 뜯어갔다가 나한테 뭐라 하진 않게. 뭐야? 일단 이 정도만 해키고. 저거 뭐야? 어, 음, 아마 저, 여기에서 들어왔죠, 제가? 동굴까지 참 좋네. 음, 아이고, 손이 미끄러졌네. 하나, 두 개. 하나, 둘. 떨어졌나? 치, 안 떨어졌네. 이 드워프들한테 너무 미안하다, 인간적으로. 아, 됐다. 자, 올라갑시다. 막 하면서 사슬 갑바 입긴 또 처음이네. 야, 내가 정말 처음 입어보는 갑바도 입어보고 이 모드, 야, 이 모드 팩 좋네. 이 모드 팩으로 좀 오래 가면 좋을 테지만, 아유, 그건 뭐 내 희망사항이니까 어디까지. 아, 이거 뭐야? 우와, 함부로 캐야 되나? 아, 뭐 좀 이따 와서 캐보지 뭐. 와, 지금 이 시간 됐어. 많은 사람. 자, 디스크 공간이 막 부족하다고 떴었네요, 순간. 쓸데없는 파일 하나 삭제하고 왔어요. 그래서 그냥 어차피 요즘 마크만 하니까 다른 게임 다 들고 왔는데 디스크 공간이 부족하진 않겠죠? 안 그래도 요즘 동생이 하는 게임 때문에 데이터는 더럽게 많이 잡아먹고, 에, 뭐, 아, 피파였나? 그게 참 쓸데없이 많이 잡아먹고, 자갈에 이렇게 박혀있는 것도 신기하다. 음, 어, 찾았다. 부dom이 한 마리 나올 텐데 분명. 어? 안 나왔다.
아, 이것도 일단 부수고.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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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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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참. 이지. 아, 그리고 이거 배경음악도 끄고. 음, 헛! 아야. 뚫고 들어가야 되겠죠? 그거밖에 방법이 없어. 안녕. 아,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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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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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잘못한 거 없어. 얘네가 먼저 막, 막 지난번에 난, 나한테 선방 때려서 나 지금 복수하러 왔는데. 어, 나, 뭐야 얘? 와, 에픽 몬스터다. 아니, 뭐 죽겠지 뭐. 이렇게 두드려 패다 보면. 어, 죽는다. 그라치. 뭐 특별한 아이템도 안 떨구는데? 저 어디야? 아야. 아이고, 거미줄이 있었구나. 그래서, 그래서 나 이거. 아, 이거 일단 부수고. 아, 이거 계단이구나. 여기는 이것도 부수고. 우와! 님들, 님들, 제가 잘못했어요. 다 잘못했어요. 아, 제발. 아, 그냥 튀자. 저 fireball은 방금 뭐였을까요? 하... 지금 후려, 후려갈기, 후려갈기, 후려갈기. 어휴, 씨. 죽였다. 저 아스메티카 집 같은데. 한번 가봐야지. 음, 어, 먹물이다. 방금 그 fireball 뭐였을까요? 신기하네. 오, 근데 이게 디스크 드라이버가 좀 부족할 것 같다, 이번에도. 이십사 번? 그 정도로 해놔야 되겠다, 이거는. 지금 방금. 음, 필요한 파일 빼고 다 하, 외장형 하드디스크로 다 옮겨놔야 되겠어요. 이게 되게 지금 제 컴퓨터 못 버티는 걸 보니까. 아이고, 참. 자, 일단 갑옷을 버-, 버리고 달리면 좀 더 빠르겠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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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렉이야, 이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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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고. 어? 아, 파이어룬. 아, 위, 위쪽에 있던데, 아, 여기 있다.
<clears throat> 아, 이것도 부수고, 이것도 부수고, 이것도 부수고, 부수고. 음. 라이프. 어우, 야, 이거 뭐야. 자, 집으로 돌아갑시다. 어, 레벨이, 제 레벨이 줄어들었어. 아유, 지금 집안에 몬스터가 침입했나 본데, 불쌍하네. 지금 몬스터. 죽여봤자 무기도 안 떨구는 것들. 내 보디가드로 냅두지 뭐. 어, 이 별것도 아닌 것들. 어디서 쭉 덤비고 있어. 저기 동, 그래, 나 이쪽? 여기, 여기 안 들었다, 여기 안 들었어. 그라지오. 이 철권 갖다 버려. 이거 다이아검 있다. 하! 이게 분명 그 뭐냐 쪽에 가마솥? 그래, 가마솥이라고 하자. 아니, 원래 가마솥이지. 가마솥에 들어가면은 그게 되면 좋겠네. 그 이게 이렇게 물이 담겨있으면 여기 막 이렇게 막 들어갈 때 막 물 튀기는 모션이랑 막 거기 떨어질 때 막 낙댐을 안 받는다든지 안 받던든지 뭐 그런 거. 그런 게 있어서 참 좋은데. 이건 뭐에 쓰냐? 머슬, 근육, 근육. 그래? 아니, 이거 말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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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짰어? 이거 이건 어떻게 썼었는데 쓸데도 없잖아. 하, 화살은 뭐 쓸데도. 어, 후크샷이다. 다이아가 일곱 개. 어, 철이다. 철인가? 철? 철이라고 해야 되나 이걸? 이게? 어, 엄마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십사, 이십오 분? 그 정도 영상으로 자르면 될 것 같은데. 음, 다음번부터 브금이라도 틀어. 아, 이놈의 진짜 컴퓨터 메모리, 어우, 이십사 분, 딱 이십사 분 정도에서 끊어야 될 것 같네. 아무리 생각해도 제가. 아, 이거 참 쓸데없이 용량만 잡아먹고 이게. 이거 털었나? 내가? 아, 털었겠지. 턴 데는 없으니까. 여기도 털었을. 아, 두 번 털었네. 아, 진짜. 미치겠, 아유.
어, 먹을 수, 있- 아, 먹었다. 아, 어떻게 이거. 체스는 먹을 게 분명히 있을 텐데. 어, 아, 말고 케이크 먹어. 얌얌얌얌얌얌. 맛있다. 아, 배불러. 실제 나는 배고프지만. 음, 후이, 쿠이. 아, 아, 이거 참. 컴퓨터를 바꿀 수는 없고. 어, 이게 뭐지? 어, 여기서 이렇게 키, 키울 수 있네, 이게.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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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프다. 아이, 뭐 이렇게 키워놓지 뭐. 이거는 어디다 쓰는데? 구면 철대, 아, 철럭에, 아, 뭐야, 이거. 아니, 어디다 쓰라고 있는 거예요? 아이, 그거 참. 아, 진짜. 아, 이런. 뭐 이렇게 쓸데없이 만들어놨어. 뭐, 에, 못 들은다. 저 아이언 너겟은 대체 뭐하러 존재하는 물건인지. 아, 뜨뜨뜨. 자, 그럼 여기에서 영상을 맞, 아, 여기에서, 여기서 영상 맞추자. 자, 그럼 여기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면 감사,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이.